무더기가 된 낙수는 도망치려 했지만 들킨 무덕이는 도망치다가 너무 쉽게 끌려온 무덕이 모습에 조금 의아해했다. 장욱은 계획대로 되는 듯 미소 지으며 나의 스승님 일 회 살수 낙수 무덕이에게 환혼되다. 병약해 후사를 이을 수 없던 왕은 최고의 경지에 오른 술사 장강에게 자신을 환혼시켜보라 한다. 장강은 위험할 수도 있고 왕을 어느 몸으로 옮기냐며 만류하는데 왕은 칠 일만 장강과 환혼해보자 설득한다. 그래서 병약한 왕과 장강의 혼이 바뀌고 멀쩡해진 왕은 장강의 아내 도화를 범하러 간다. 도화를 거꾸로 갈 것이니 열매가 맺으면 내 것인 줄 알 거라. 그리고 왕의 몸으로 깨어난 장강은 왕이 남긴 서신을 통해 목적을 깨닫고 분노한다. 이후 환혼한 왕과 도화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고 그는 장욱이었다. 하지만 어미가 사통하여 태어난 자식이란 소문을 단채 커왔고 진실을 아는 장강은 장욱의 기문을 막아버렸다. 그래서 장욱은 술사 집안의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술법을 부리진 못한다. 술사들을 해치고 다닌 살수 낙수는 박진에게 쫓겨 죽을 위기에 처하자 환혼술을 통해 눈먼 시골 여자 무덕이 몸으로 들어가 위기를 모면한다. 눈먼 여자였기에 낙수도 보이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혼이 달라서 그런 건지 눈이 보였고 특이하게 다른 환혼과 달리 환혼술의 흔적인 푸른 자국이 남지 않았다. 무더기가 된 낙수는 도망치려 했지만 기력이 없는 무덕이의 몸으론 힘을 쓸 수 없었고 그녀는 기루에 팔아넘겨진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무더기인 척하며 오래전부터 앙심을 품어왔던 술씨 집안 진씨, 서씨, 장씨, 박씨의 자식들에게 복수를 다짐한다. 그러던 중 기루에서 눈이 보인다는 걸 들킨 무덕이는 도망치다가 장욱과 맞닥뜨리게 된다. 안 보이는 아이를 새로 들였다던데 보이네. 내가 나갈 때까지 조용히 하지 않으면 돌아와서 니놈 목을 딸겨. 눈이 예쁘구나. 도망치는 무덕이를 본 장욱은 그림자 살수가 탄수법을 쓴다는 걸 떠올리며 무덕이를 눈여겨보는데 장욱의 호패를 가져가 팔려고 했던 무덕이는 장정들에게 붙잡혀 장씨 집안종으로 들어가게 된다. 장욱이 기루에서 무덕이가 호패를 훔쳤다며 그를 잡아들이라 명했고 자신의 집안에 들이기 위해 기루에서 무덕이를 사왔던 것. 낙수는 힘이 없는 무덕이의 모습이기에 어쩔 수 없이 몸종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한다. 그리고 욱은 너무 쉽게 끌려온 무덕이 모습에 조금 의아해했다. 무덕이가 평범해 보이자 욱은 일부러 괴롭혀 그녀를 건드려보지만 소용없고 그래서 무덕이가 스스로 움직이도록 함정을 파둔다. 시중을 들던 중 패를 발견한 무덕은 자신의 시신을 거둔 박진에게로 향했고 장욱은 계획대로 되는 듯 미소 지으며 그녀를 뒤따랐다. 무덕이가 박진의 집으로 향했을 시각 단주가 그녀의 시신을 걷어들이라 사람을 보내 박진의 집은 한바탕 소란스러워지고 그 타이밍에 잘못 엮인 무덕이도 쫓기게 된다. 그런데 그 상황에 욱이 등장해 그녀를 숨겨주며 말한다. 첫눈에 알아봤다. 나의 스승님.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